과 아, 칠장 환자에 따라 따라 쉬는 쉬는 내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넙죽살에는 둥글어 서성형의 손이 만든 고슬 깨미 같구나 배꼽은 섞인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배꼽 바로 둘은 밀단 잔 밀단 같구나, 밀단 같구나. 두 유방은 두 유방은 두 유방은 암사슴의 상태 새끼 같고 목은 상하운데 같구나. 수분 바디라 핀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밤의 색을 향한 향한 <laughs> 향한 레바논 망대 같고 같구나. 머리는 가면 쌍같고 그리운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 빛이 있으니 자주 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구나 사랑아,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. 내가 어찌 그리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 내 유방은 내 유방은 그방은내 유방은 그, 그 열매송이 같구나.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. 구나 <laughs> 포도송이 갖고 포도송이 갖고 포도송이 갖고 포도 내코기에 사과 냄새 같구나 사과 냄새 같고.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을 것이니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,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하느니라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. 도다. 네, 그, 그가 나를 산모하는구나. 내 사랑하는 자야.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국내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상류꽃이 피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내게 주리라 합한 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, 너를 위하여 쌓은 것이로다. 아멘.